안녕하세요. 원미연입니다. 지금 이 시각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는 핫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마약 논란으로 비아이가 그룹 아이콘에서 탈퇴한 가운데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양현석 대표가 당시 수사에 개입해 피의자 A 씨에게 진술 번복을 종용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KBS 뉴스는 어제 한 관계자를 인용해 양현석이 지난 이천십육 년 비아이와 마약 구입 관련 메시지를 주고받은 피의자 A 씨에게 진술 번복을 강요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보도에 따르면 관계자는 A 씨가 첫 조사를 받은 다음 날 와이지 사옥을 방문했으며 양 대표가 A 씨에게 변호사를 선임해줬고 조사에 동석하도록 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후 A 씨는 이어진 경찰 조사에서 비아이에게 마약을 준 적이 없다며 진술을 번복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당시 수사를 담당했던 수사관은 A 씨와 동석했던 변호사가 일반 변호사와는 달랐다며 진술 하나하나 모두 관여하면서 과잉 변호를 했다. A 씨는 조사 당시 조금 주눅이 든 것처럼 행동이 부자연스러웠다. 오자마자 첫마디가 형사님 미안해요 였다 라고 말했습니다. 와이지 측은 해당 의혹에 대해 비아이와 관련된 소문의 진위를 확인하기 위해 A씨를 만났을 뿐 진술 번복을 종용하거나 변호인을 선임해준 적이 없다고 일축했는데요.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 도대체 와이지는 아티스트 중 마약과 관련된 애들이 왜 이렇게 많냐? 와이지는 마약 엔터로 이름 바꿔라. 그리고 소속 아티스트 모두 조사해라. 와이지 소속 연예인들 티비 나오면 모두 똑같은 마약쟁이들로만 보인다. 웃자노 뽕 와이지. 퇴출밖에 없는 건 알겠는데 와이지도 참 문제 생기면 자르고 문제 생기면 자르고 소속 연예인들 매정하게 쳐내는 걸 보니 매니지먼트 회사로 오래 못 가겠다. 변호사 붙여서 진술 바꿨다며 십육 년에. 근데 모른 척 꼬리 자르네. 가증스럽다. 앞서 디스패치는 비아이의 마약 구매와 흡입 정황을 보도했는데요. 논란이 커지자 비아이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의 행동을 반성한다며 아이콘 탈퇴를 선언했지만 마약 투약은 부인했습니다. 이에 대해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측은 보도자료를 통해 소속 아티스트 김한빈 문제로 실망을 드려 사과드린다며 김한빈은 이번 일로 인한 파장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으며 당사 역시 엄중히 받아들여 그의 팀 탈퇴와 전속계약 해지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